같이 놀자 브이로그. 체험하기 전 사물놀이 공연을 보았다. 오랜만에 지역사회 일원으로 공연을 보면서 지역사회 일원으로 느낄 수 있었다. 맛있는 요거트도 먹었다. 행복했다. 그리고 처음은 아니지만 심폐소생술 체험을 하게 되었다. 어렵다. 날도 더운데 땀이 이마에 흘러내렸다. 하지만 소방관 아저씨가 친절히 가르쳐줘서 위안이 되었다. 바쁜 소방관 아저씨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영차 영차 소리내어 본다. 빠르다. 마하손놀림이 여기서 보았다. 조쌤도 참가했다. 열심히 한다. 헛돌 헛돌. 근데 조쌤은 여기서도 사람을 못 살렸다. 심폐소생술 체험이 끝나고 행사자 주위를 구경하였다. 쿠키 만들기 체험이 있어 참여했다. 손수건 염색 체험도 했다. 친환경 소재로 하는 거라 관심이 가졌다. 만든 거 자랑하려고 한다. 조쌤이 찍어줬다. 음, 사진 연습 좀 했으면 좋겠다. 참여한 사회적 기업 사진들을 구경했다. 뭐랄까 새로웠다. 다음에는 견학 한번 보내달라고 해야겠다. 금강산도식 구경. 점심밥 먹으러 홈플에 와서 맛있게 먹었다. 밥 다 먹고 한 번 더 방문했다. 마술쇼 하길래 기대 기대했는데 아, 기대어 자고 싶어 진다. 오늘 어땠습니까?
어?
오늘 어땠습니까? 어? 오늘 어땠는데? 동정아, 오늘 어땠어요?
흥미롭어요.
어?
흥미로웠네요.
흥미로웠다고? 야, 고급진 단어인데? 흥미로웠다. 어, 오케이. 성민이는 어땠어요?
어, 괜찮아, 괜찮아. 날씨가 더워서요. 조금.
끝! 제작 조쌤, 촬영 조쌤, 음성 조쌤, 협찬 꿈의 동산.